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우리 친구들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우리 예배할 준비 되었나요? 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유년부 할렐루 하면 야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준비하시고 할렐루야! 왜 안 일어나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할렐루야! 오, 안 해. 다시 한번 할게요. 자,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우리 다시 힘차게 찬양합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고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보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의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더 자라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할렐루야. 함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읽겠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둠 속에 있는 저희를 위해 죽으시고 새 생명 주심에 감사합니다. 감사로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서로 미워하며 탓하며 사랑하며 살지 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거짓말하고 싸우고 비교하며 불평불만했던 모습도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연약한 저희들을 믿음으로 붙잡아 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깨우쳐 주세요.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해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실 박성근 목사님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우치고 알 수 있도록 지혜 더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처지가 힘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있으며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함을 누릴 줄도 압니다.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넉넉할 때나 궁핍할 때나 어떤 형편에 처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이 초대교회의 성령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성립이 되고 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6주 동안 함께 나눴는데요. 이제 초대교회에서 배출해낸 이 정말 뭐라 그럴까요? 정말 유명한 목사님들 그리고 유명한 영향력 있는 리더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들이 이제 이 리더들의 삶을 통해서 그 리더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성령님과 어떻게 동행하며 우리의 삶에 어떻게 또 그 귀한 하나님의 사역들을 이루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나눠볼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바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나는 자족할 줄을 알게 되었다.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통해서 함께 오늘 도대체 어떻게 바울이 자족했고 어떻게 능력을 받아서 그 모든 것들을 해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은 자족함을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항상 기뻐할 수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이 써진 상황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사도 바울은 11절을 통해서 내 처지가 힘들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4절에 말한 것처럼 항상 기뻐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에 얘기한 것과 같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자포자기한 마음으로 체념한 마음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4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감옥에 갇힌 자신보다 오히려 감옥 밖에서 바울을 걱정해주고 바울에게 물심양면으로 헌신해주고 있는 성도들에게 더 걱정스러운 말을 하고 그들이 바울을 통해 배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나눔과 화해 그리고 이웃사랑에 대해서 더 실천할 것을 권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은혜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얻게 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구원과 기쁨과 그 감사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이렇게 바울처럼 기뻐하고 감사할 수 없을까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기뻐한 바울처럼 우리는 왜 그럴 수 없을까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예배 때마다 은혜를 받지 못하기 때문일까요? 아마 그건 아닐 거예요. 우린 모두 구원받은 성도들이고 매 예배 때마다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그러냐? 아마도 우리가 바울처럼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성도임에도 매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삶에 바울이 얘기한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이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비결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지 못하는 거고 자족하지 못하는 거죠. 바울은 매일의 삶 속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11절과 12절을 통해 얘기한 것 같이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여러 환경을 겪으면서 자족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풍부할 때, 가난할 때, 편안할 때, 그리고 고난받을 때 어떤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을 살펴보면 그의 삶은 존경받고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은 풍요롭고 존경받으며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만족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전혀 먹고 마시고 입고 쉬는 일에 어려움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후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바울은 여러 환경에 노출되었고 특별히 복음을 전하다 여러 번 매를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잠도 못 자고 강도의 위협을 받고 죽을 위기에 여러 번 노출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잠도 잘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죽을 위기를 여러 번 넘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들을 통해서 자족하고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의 노력으로 이렇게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렇게 어려움을 이기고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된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능력으로 이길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고 꽃이 피지 않습니다. 나무의 열매도 맺지 않습니다. 결국 누군가가 꽃을 심고 물을 주고 가꿔줬기 때문에 꽃이 자라나는 것이고 나무의 열매도 곡식도 결국에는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자족하고 만족하기를 배우기까지 가만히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진 것이 아니라 가난을 통해서 부요함을 통해서 자족함을 배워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상황 속에서 일하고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과 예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구원의 기쁨을 맛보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모든 상황들을 결국 우리를 훈련하여 자족하고 만족감을 배우게 되는 시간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 신앙을 지키며 자족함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만족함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그리고 여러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환경에 따르지 않는 자족함을 그들이 배운 것입니다. 바울은 자족할 수 있는 방법을 예수께 받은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이 비결이라는 것은 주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그리고 상황에 맞게 주님께서 그 상황을 이겨낼 힘을 주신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우리는 결국 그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신기하게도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하면 곧 어려웠던 마음은 평안해지고 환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문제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이 비결은 별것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구원의 기쁨을 잊지 않겠다고 생각했지만 어려운 순간이 오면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라는 생각은 늘 하고 있지만 막상 어려운 순간이 오면 어떤 것도 생각나지 않고 문제 앞에 좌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의 노예가 될 때가 많습니다. 상황에 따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도와주시며 반대로 상황에 따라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생각하지 않는 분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요셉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바뀐 환경 가운데서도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항상 함께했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도 그렇지 않아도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오늘 본문을 썼을 때 이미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기뻐하라고 말하며 자신이 놓인 상황에 만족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마음으로 늘 감사해야 합니다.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찾아내서 감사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구원에 감사해야 할 것을 우리들은 삶 속에 감사가 부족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부분이 능력은 결국 감사할 것을 찾아내고 발견할 능력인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순간에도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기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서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낼 능력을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기쁨과 감사를 누릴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얻어야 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나를 돕고 나를 행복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돈도 사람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우리를 구원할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매일 누리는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순간에도 기뻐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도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헌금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에 감사하여 준비한 예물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드리는 손길마다 감사함으로 아낌없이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쁨으로 준비한 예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준비해 주신 부모님의 손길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더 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만족함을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으로 만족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기쁨과 주님이 주신 그 공급함으로 만족감을 얻기 원합니다. 드린 손길 가운데 그 가정과 환경 가운데 이러한 만족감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삶 가운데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가운데 은혜를 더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